여러분의 혈관 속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무언가가 쌓이고 있습니다. 침묵의 살인자라 불리는 동맥경화. 증상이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찾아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매일 마트에서 지나치는 이 두 가지 과일을 함께 끓여 마시면 불과 삼 개월 만에 혈관 나이가 십 년 젊어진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에는 반전이 있습니다. 끝까지 꼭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계단만 올라도 숨이 찬다. 손발이 자주 저리다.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 피곤함이 가시지 않는다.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혈관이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입니다. 미국 뇌졸중학회의 연구를 보시죠. 혈관이 막히면 뇌졸중 발병률이 얼마나 증가할까요? 오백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믿기 어렵죠? 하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혈관 속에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쌓이면서 혈관이 좁아지고 어느 날 갑자기 막힙니다. 그런데 여기서 희망적인 소식이 있어요. 우리 몸의 혈관은 살아있는 기관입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관리하면 다시 깨끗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 비밀이 바로 우리가 흔히 지나치는 두 가지 과일에 숨어 있었습니다. 하루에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서양 속담 들어보셨죠? 실제로 과학이 증명했습니다. 사과 속에는 펙틴이라는 놀라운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펙틴이 하는 일이 뭘까요? 첫째, 나쁜 콜레스테롤이 장에서 흡수되는 것을 막아버립니다. 마치 방패처럼요. 실제로 당뇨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육 개월 동안 매일 사과를 먹은 결과 총 콜레스테롤은 십오 퍼센트 감소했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이십삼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좋은 콜레스테롤은 오히려 십팔 퍼센트 증가했고요. 동맥경화 지수는 무려 삼십 퍼센트나 개선됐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그런데 여러분, 사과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여기에 한 가지를 더해야 진짜 효과가 나타납니다. 대추 세 알이면 죽어가는 사람도 살린다는 옛말, 그냥 속담일까요? 아닙니다. 국립농업과학원 연구진이 밝혀낸 충격적인 사실이 있어요. 대추에 들어있는 사포닌이라는 성분, 이게 정말 대단합니다. 사포닌이 혈관 속으로 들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혈액을 맑게 만듭니다. 마치 흐린 물이 맑아지듯이요. 둘째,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셋째, 혈관 벽에 쌓인 나트륨을 배출해 고혈압을 낮춥니다.
실제로 대추 추출물을 섭취한 사람들의 결과를 보면 혈압이 평균 십이 밀리미터 에이치지 감소했고 혈액순환 속도는 이십오 퍼센트 개선됐으며 혈관 탄력성은 십팔 퍼센트 향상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오늘 영상에 반전이 있다고요? 사실 사과만 먹어도 좋고 대추만 먹어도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수학 시간입니다. 일 플러스 일은 몇일까요? 당연히 이죠. 하지만 사과와 대추가 만나면 무려 오가 됩니다. 시너지 효과라고 들어보셨나요? 사과의 펙틴이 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는 동안 대추의 사포닌은 이미 혈관에 쌓인 찌꺼기를 제거합니다. 동시 공격인 거죠. 하나는 새로운 적의 침입을 막고 다른 하나는 이미 들어온 적을 소탕하는 겁니다. 게다가 사과의 수용성 식이섬유가 대추의 흡수율을 높여주고 대추의 비타민 P가 사과의 펙틴 효과를 극대화시켜줍니다. 서울에 사시는 김영수 씨, 오십팔 세 분의 이야기입니다. 고혈압으로 십 년간 약을 복용하던 김 씨는 혈관 나이 측정 결과 칠십이 세로 나왔어요. 실제 나이는 오십팔 세인데 혈관은 칠십이 세였던 거죠. 의사는 경고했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뇌졸중 위험이 매우 높다고요. 그때 김 씨가 시작한 것이 바로 사과대추차였습니다. 삼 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혈압은 백오십에서 백이십팔로 떨어졌고 총 콜레스테롤은 이백사십오에서 백구십팔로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혈관 나이는 칠십이 세에서 육십이 세로 무려 십 년이나 젊어졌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까지 좋은 이야기만 했죠? 하지만 진실을 말씀드려야 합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충격적인 소문들이 있거든요. 첫 번째 논란, 사과씨에 독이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사실입니다. 사과씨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게 체내에서 시안화수소, 즉 청산가리로 변할 수 있습니다. 무섭죠? 하지만 여기서 반전. 성인 기준으로 사과 스무 개 분량의 씨를 한꺼번에 씹어 먹어야 위험합니다. 게다가 끓이면 열로 인해 효소가 불활성화되어 독성이 생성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만드는 차는 완전히 안전합니다. 두 번째 논란, 대추씨도 위험하다는 이야기. 이건 완전한 오해입니다. 동의보감, 본초 강목, 어느 한의서에도 대추씨에 독이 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오히려 삼 년 된 대추씨는 복통과 인후부 궤양 치료에 쓰는 약재였어요. 그럼 진짜 주의할 점은 뭘까요? 첫 번째 실수, 사과 껍질을 벗기는 거예요. 절대 안 됩니다. 사과 껍질에 폴리페놀이 과육보다 삼 배 이상 많습니다.
껍질을 버리는 순간 효과의 칠십 퍼센트를 버리는 거예요. 두 번째 실수, 대추를 통째로 넣는 겁니다. 대추는 반드시 칼집을 내야 해요. 동의보감에도 대추를 탕에 넣을 때는 모두 쪼개서 넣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야 속 성분이 제대로 우러나오거든요. 세 번째 실수, 설탕을 넣는 거예요. 절대 안 됩니다. 설탕은 혈관 건강에 최대적입니다. 사과와 대추 자체의 천연 당분으로 충분히 답니다. 네 번째, 가장 치명적인 실수. 뜨겁게 팔팔 끓이는 거예요. 이러면 비타민씨가 거의 다 파괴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집중하세요. 자, 준비물부터 볼까요? 사과 두 개, 중간 크기로 껍질째 준비하시고요. 사과, 대추 열다섯 알에서 스물 알 정도, 물 이 리터, 그리고 선택사항으로 생강 한 톨 준비하시면 됩니다. 일 단계, 사과는 깨끗이 씻어 씨만 제거하고 껍질째 팔 등분합니다. 핵심은 껍질은 절대 버리지 마시고 씨만 제거하면 안전합니다. 이 단계, 대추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고 칼집을 두 군데에서 세 군데 냅니다. 씨는 그대로 두셔도 돼요. 대추 씨는 독이 없으니까요. 삼 단계, 냄비에 물 이 리터를 붓고 사과와 대추를 넣습니다. 생강을 넣으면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사 단계, 여기가 중요합니다. 센 불에서 끓어오르면 즉시 약불로 줄입니다. 오 단계, 약불에서 사십 분간 천천히 끓입니다. 절대 팔팔 끓이지 마세요. 육 단계, 붉은 빛이 도는 황금빛이 되면 완성입니다. 체에 거르시면 돼요. 이렇게 만든 사과대추차 하루 두 잔에서 세 잔 정도 따뜻하게 드시면 됩니다. 냉장고에 보관하면 삼 일까지 드실 수 있어요. 자, 모든 좋은 것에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주의하세요. 첫째, 당뇨병 환자분들. 대추의 당 함량이 높으니 하루 한 잔으로 제한하시고 반드시 혈당 체크하면서 드세요. 둘째, 임산부분들. 과량 섭취 시 자궁 수축이 있을 수 있으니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하세요. 셋째, 소화기가 약한 분들. 공복에 마시지 말고 식후에 드시고 처음엔 반잔부터 시작하세요. 넷째, 약 복용 중인 분들. 혈압약이나 당뇨약 드시는 분은 의사와 상담하세요. 약 효과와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한 것이지만 현명하게 드셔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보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배운 이 지식, 여러분만 알고 계시면 안 되겠죠? 지금 이 순간에도 혈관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들 혹시 혈압이나 콜레스테롤 때문에 고민하는 분 계시지 않나요? 이 영상 그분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공유 하나가 이런 기적을 만듭니다.
그리고 부탁 하나만 더 드릴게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건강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어머니께 추천했어요. 이런 댓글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께 큰 용기가 됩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지만 작은 노력으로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사과와 대추 사서 끓여보세요. 여러분의 혈관이 고맙다고 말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의학적 고지사항. 본 영상의 내용은 과학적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한 건강정보입니다. 그러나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으며 다음 사항을 반드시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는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기저질환이 있거나 약물 복용 중인 경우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세요. 당뇨병, 고혈압 등 만성질환자는 섭취 전 전문의와 상의하세요. 임산부나 수유 중인 여성은 섭취량을 제한하거나 의사와 상담하세요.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과다 섭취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건강 보조 목적으로 활용하시되 전문 의료진의 진단과 치료를 우선으로 하시기 바랍니다.